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1247면에 있는 다니엘서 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의 순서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 서 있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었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가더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 붙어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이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아멘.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이 환상 꿈을 꾸었죠. 머리는 금이고 가슴하고 두 팔은 은이고 그리고 넓적다리하고 배 쪽은 놋이었고 그 허벅지하고 발은 흙, 철로 된 어마어마한 상을 보게 되죠. 근데 손대지 않던 돌이 날라와서 그걸 한순간에 무너뜨렸죠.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가 왕이 명령한 그 상에다가 절하지 않으므로 어떻게 되나요? 풀무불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그들이 불에 타 죽지 않습니다. 신기한 거는 세 명을 집어 던졌는데 몇 명 있었죠? 4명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서에서 계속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손대지 않은 돌은 무엇이고 다니엘의 세 친구 가운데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그 가운데 있는 그 한 사람은 누구이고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니엘이 다니엘서를 기록한 이유는 엄청난 환상을 보았어요. 근데 이것을 그 당시에 누구에게 이야기해도 이해하지 못하는 이야기죠. 어쩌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다니엘에게 들었을 때 개꿈이다. 이상한 거 보고 와가지고 저 사람 이상한 소리 한다. 이렇게 할 정도로 다니엘 스스로도 이걸 감당하지 못하는 환상인 것이죠. 왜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예언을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은총이기 때문에 이것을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이걸 기록하는 거예요. 왜요? 기록은 오래 남거든요. 기록은 변하지 않거든요. 후대의 역사는 이 진실을 밝혀주거든요.
이 다니엘서는요, 이 성경에 넣을까 말까도 많이 고민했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신학자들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가? 이거 하나님 말씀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신화 아니야? 이런 가능성이 있어? 이렇게 궁금증을 가질 정도의 말씀이었다고요. 계속 연구하고 연구하고 연구하고, 아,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 맞구나. 그래서 다니엘서가 이 성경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이만큼 이 환상은, 여기에서 보여주는 이 환상은 정말 굉장한 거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서는 히브리서하고 아람어로 써 있어요. 다니엘서 1장부터 2장 4절까지는 히브리서로 써 있고 또 8장부터 12장까지는 히브리서로 써 있어요. 다니엘서 2장 5절부터 7장까지는 아람어로 써 있어요. 그 당시에 아람어는 공동언어였어요. 공용언어. 공용언어였거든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공용언어는 영어잖아요. 그 당시에는 아람어였다고요. 히브리어는 유대인들만 쓰는 언어란 말이에요. 근데 히브리어하고 아람어를 같이 썼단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읽는 대상을 위해서였죠. 히브리어를 쓴 내용은 히브리인들이 보아야 하기 때문에 그들만을 위한 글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 아람어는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끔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2장 5절부터 7장까지 우리가 읽으면은 이해하기가 편해요. 모든 사람이 읽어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역사적인 스토리 같은 이야기 같은 거로. 근데요, 우리가 이 오늘 8장도 읽어보면 알겠지만은 이게 무슨 얘기야? 이해할 수 없을, 영적인 눈이 열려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히브리인들만 보게끔 해놓은 비밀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숫양과 숫염소가 등장합니다. 무슨 이야기일까? 무슨 이야기일까? 7장에서는 여러분 동물로 비유했어요. 동물 같은 것이 보였다고 하죠. 뭐가 보였나요? 7장에서는 사자가 보였고 곰이 보였고 표범이 보였고 그 이상한 동물이 보였다고 하죠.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다니엘에게 보여준 것은 앞으로 미래에 대한 그 세계를 좌우지하는 제국들을 보여준 거예요.
바벨론인 제국, 페르시아 제국, 그리스 알렉산더 왕 제국, 그리고 로마 제국. 다니엘에게 보여준 거죠. 얼마나 놀라겠어요. 앞으로 있을 제국들을 쫙 보여주었으니 얼마나 깜짝 놀라겠어요. 근데 이것은 짐승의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람어로 쓰여진 것이고, 오늘 말씀은 히브리어로 쓰여졌어요. 히브리어로 쓰여졌는데 숫양은 무엇일까요? 3절 말씀에 보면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라. 숫양이 있는데 뿔이 났대요. 근데 한 뿔은 더 길대요. 이 긴 뿔은 뭐예요? 처음에 난 작은 뿔이었죠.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 다니엘도 모르죠. 근데 이것은 이제 가브리엘 천사가 해석을 해주죠. 다니엘서 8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앞으로 일어날 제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벨론이란 제국이 무너지고 메대와 바사 왕이 이제 제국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앞으로 우리 이 제국은 사라지고 다른 제국이 세워집니다. 이런 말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그럼 저 이중호 목사님 돌았다고, 미친 소리 한다고 말하지 않겠어요? 근데요, 시간이 지나면 기록해 놓은 그 말씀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이야, 저 사람이 하나님에게 부르심을 받아서 정말로 그 예언대로 정말 바벨론이라는 제국, 무너지지 않을 만한 이 제국이 정말 무너지고 다시 세워졌구나. 여러분, 벨사살 왕 때 다니엘은 벨사살 왕이 싫어했습니다. 벨사살 왕이 14년의 통치를 했는데 다니엘을 싫어했어요. 다니엘의 말을 잘 안 들으려고 했어요.
근데 벨사살 왕 몇 년이요? 1절에 나오죠? 나 다니엘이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환상이 나타나니라. 얼마나 다니엘도 힘들었겠어요. 벨사살 왕은 자기의 말을 잘 안 들으려고 하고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하고 이 제국이 왜 무너지냐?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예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양은 메대 바사 이 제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작은 그 뿔이 나중에 보니까 더 커졌다고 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메대가 더 큰 나라였거든요, 바사보다. 근데 같이 이제 연합을 했잖아요. 근데 이 바사가 작았지만 메대를 이제 삼켜서 메대 제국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미리 페르시아 제국이 만들어지는 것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 말씀 볼까요? 5절 말씀에 보면 내가 생각할 때 한 숫염소가, 이제 숫염소를 이야기하죠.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서쪽에서부터 왔대요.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이 닿지 아니하며, 땅이 닿지 않는다. 여러분, 땅이 닿지 않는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왜 땅을 닿지 않겠어요? 땅에 닿는데 너무 빠른 속도로 달리니까 땅이 안 닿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 현저한 뿔이 있더라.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는 거예요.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를 정복합니다. 몇 년 만에? 13년 만에. 엄청난 빠른 속도로 이 일을 한 거예요. 야, 이게 누구냐? 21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다니엘서 8장 21절에 보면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알렉산더 왕을 말하는 거죠. 그의 두 눈 사이에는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네, 페르시아 제국도 망하고 그리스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모든 세계를 정복한다. 이것을 다니엘에게 환상을 통해서 미리 다 보여준 거예요. 이 헬라 제국도 어떻게 되나요?
8절 말씀 볼까요? 8절 말씀에 이야기하죠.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알렉산더 대왕이 젊은 나이에 죽잖아요. 33살에 죽었다고 하죠? 젊은 나이에 죽어요. 그리고 나라는 어떻게 해요? 네 조각으로 나눠지잖아요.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이런 모든 역사적인 흐름을 미리 다 보여줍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걸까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다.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 하나님. 하나님 통치 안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심을 바라며 믿음으로 사는 것이 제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맡기며 의지하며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믿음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의지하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맡기며 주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 모든 것을 맡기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며, 오늘 말씀 생각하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을 다 주께 맡기며 이 시간 함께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오늘 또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아버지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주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주님을 찾는 자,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니 오늘도 아버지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다 맡기며 주님께 의지하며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버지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마다 모든 것이 주 안에서 아버지 잘 풀 것을 믿습니다. 할 수 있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 주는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사오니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면 모든 걸 감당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맡기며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아버지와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